팡팡이 여기까지 어떻게 왔을까? 누가 막 울어서 보니까 팡팡이네. 어떻게 우리 장군이 가버리네. 장군아 가면 안 되는데 어떡한다냐. 팡팡아 어떡하지? 세상에 팡팡이 여기 어떻게 왔어 팡팡아. 응? 왜 울었어 근데? 팡팡이 막 울고 있었잖아. 왜 울었어? 응? 배고팠어. 잠깐만 기다려. 더 줄게. 응, 먹어봐. 세상에. 이를 어쩜 좋아. 어쩔까 팡팡이를. 우리 팡팡이 좀 누가 입양 좀 해갔으면 좋겠어. 아, 이렇게 예쁜 개냥이 누가 입양 좀 해가세요. 우리 팡팡이. 어메 팡팡아 왜 그렇게 울고 있는 거야? 어떡한다냐 우리 팡팡이. 팡팡아 왜 여기서 울고 있는 거야? 어떻게 할까 우리 팡팡이. 팡팡이가 여기까지 왔어요. 이거 봐, 팡팡이가 여기까지 왔어. 어떻게 우리 팡팡이 어떻게 한다냐. 우리 팡팡이를 세상에 아까부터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었나 보네.
집에 갈까?
아까 장군이 응가 나왔다가 팡팡이가 있더라고. 아까도 계속 막 우는 거야. 어디서 고양이 울음소리가 막 나는데 어디서 나지? 그래갖고 봤더니 여기서 울고 있는 거야 세상에. 응? 팡팡아 여기를 왜 왔어? 왜 왔어?
거기를 어찌까지
좀 저거 봐. 저렇게 따라 사람.